네, 안녕하세요. 시화학원에서 어, 통번역 강의하는 그 강천호 강사입니다. 오늘은 그 푸틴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그, 그런 내용을 가지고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화면 있는 곳으로 옮겨 보시죠. 지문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음, 우크라이나가 그 advance를 하고 있다. 그 진군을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그 푸틴이 weak response, 대응이 좀 미약한 그 모습, 미약하다 이런 평가를 내린 내용이 담긴 그 기사인데요. 음, 정리해 보시면서 저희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그 사용했던 그 음원, 지문 등 아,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죠. 어, 러시아 영토에서 그 우크라이나가 그 진군을 하는, 하는 가운데 그 푸틴이 그 푸틴의 그 대응이 그 미약한 것은 고질적인 어, 치명적인 그 오류의 그 뿌리를 그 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이 advance가 이제 그 군인들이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그 진군을 뜻하는데요. 이걸 표시하실 때 advancement라고 그 이렇게 표현을 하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 향상, 진보 같은 그런 어, 의미가 되고요. 그 군인들이 앞으로 이렇게 어, 진군을 할 때 표기 어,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weak하고 vulnerable하고 가끔 이제 혼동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어, 이 a person is weak 그러면 그 하고 vulnerable 이러면 이거는 취약하다 그러죠. 그래서 어, 이 여기서 weak하다는 건 그 사람 자체가 그냥 약하다. 원래가 근본적으로 그 체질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어, 약체라는 얘기죠. 근데 이 vulnerable이라는 건 어, 이 사람은 강해도 어떤 특정 그 요소에 대해서는 약할 수도 있는 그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그 취약하다라고. 아, 한국 경제 취약성 이렇게 얘기할 때, 뭐 한국 경제 펀더멘탈은 어, 지금 음, 뭐 지금 내전 얘기까지 심지어 그 여권에서 내놓고 뭐 그런 정도로 굉장히 좋지 않은 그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경제 자체는 좀 이, 요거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펀더멘털 자체는 그 아직도 괜찮다 그런 얘기를 한국은행이라든가 그런 데서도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한국의 경제는 그 강하지만 그 체질적으로 그렇지만 어떤 요소에 대해서는 취약할 수도 있는, 예를 들어 어, 중국의 이제 그 관세, 어, 중국 관세를 가지고 그 한국에 도전을 한다든가, 뭐 또 미국이 그 관- 미국의 관세라든가, 또 여러 가지 경제 조치, 트럼프의 강경 정책 이런 것들에는 취약성을 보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그런 차이가 이, 있죠. 구분을 꼭 해주시고, 자, 여기서는 이제 이 fatal은 그냥 그 치명적이라고 이제 어, 목- 그 표현을 해도 이 lethal이나 deadly나 그 차이가 조금 없는데 이게 군사 활동으로 들어가서 군인들이 치명성을 발휘를 하는 그럴 때, 어, 이 이거를 그 기본적으로 씁니다. deadly나 그 lethal, 살상력을 가지는 군인들의 어, fatal을 기본적으로 군, 군의 살상력 그걸 얘기할 때 기본적으로 미군이 쓰질 않아요. 그, 그걸 꼭 기억해 주시면서 이 아마도 그건 이 fatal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 어, deadly shooting 이런 말이 있고 어, fatal shooting 그 그러면 어, fatal이 달린 거는 그게 총격 사건이건 뭐 자동차 충돌 사고건 누군가가 반드시 죽은 결과를 어, 가져오거든요. 그래서 fatal shooting accident 그러면 그 사살 사살 그 이 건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총격 총으로 누군가가 맞아서 죽은 어, 그런 차이가 있어서인지 요거를 기본적으로 군인들 살상력 얘기를 할 때 쓰질 않습니다. 자, 음, 푸틴이 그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의 그 러시아 영토에 대한 그 강습에 대해서 약한 그 대응을 하고 있는 건 그 부분적으로 아마도 어, 러시아 그 대통령의 그 지도력에 그 조- 내지하는 그 고질적인 그 오류 그 때, 때문인 것으로 부분적으로 그 때문인 것, 그 때문인데 어, 라고 한 그 교전 전문가가 어, 본지에 밝혔습니다. 자, 이 assault는 이제 어, 군사용어로 강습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그 소총 같은 경우에 이렇게 총에다가 붙였으면은 돌격 소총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성폭행이 있는데 이 폭행이라는 그 범죄 활동도 이 구타라는 말과 구분해줘야죠. 폭행은 난폭한 그 행동을 뜻하죠. 그래서 폭행 이렇게 하시고 구타는 어 뭐 누군가를 때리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구타 battery 이렇게 합니다. 쉽게는 beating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 여기서는 지도력이 되겠는데 푸틴의 이게 지도부도 되죠. 그렇기 때문에 좀 헷갈려요. 그래서 확실하게 해줄 때 어, leadership team 이렇게 가고요. 지휘부도 비슷하게 command team 이렇게 갑니다. 그 command가 그렇지 않으면 사령부도 되고 지휘도 되고 뭐 등등 그래요. 그래서 command team 이렇게 하시고 자, 이건 그 특정한 방식으로 전쟁 그 수행하는 그 상태를 얘기하는 전투를 하는 걸 나타내서 교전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 화학전 그러면 반드시 이 단어를 씁니다. Chemical warfare, 화학전. 자, 비슷하게 교전의 의미로 쓰는 것들이 어, engagement이죠. Rules of engagement, 교전 수칙. 자, 그 다음에 belligerency 그 정도가 어, 있겠고 또 hostility가 hostilities 이렇게 복수 형태로 쓰면 그게 또 어, 정식 교전이라는 의미로 쓰는 군사 용어가 됩니다. 자, 어, 우크라이나는 그 러시아의 그 쿠르스크 지역에 팔월 초 습격을 그 감행을 했고 또 그 팔, 구월 그 말에 어, 그러면서 오백 제곱 마일 이상을 그 통제하고 장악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기습 공격, 주로 습격이죠. 이제 한 단어로는 raid 이렇게 하시고요. 자, 러시아는 이 그 어떠한 상당한 규모의 영토도 어, 탈환하지 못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생각을 좀 해보실 게, 이 수복이라는 말이 있죠. 자기 그 영토를 빼앗겼다가 다시 되찾을 때 쓰는 말이죠. 그래서 단순 탈환하고는 틀립니다. 탈환은 자기 영토가 아니었어도 어, 차지했다가 빼앗겼다가 다시 찾을 때, 그 남의 영토, 예를 들어 짜, 빼, 뺏었다가 뺏겼다가 다시 찾을 때 탈환, 이런 식의 이제 표현하는데, 이 서울 수복하는 것처럼 육이오 때 어, 우리 영토를 빼앗겼다가 되찾으면 수복이란 말을 쓰는데 영문 표기상은 똑같습니다. 그 take back, 그 retake, 어, reclaim 이런 말들을 쓰시고요. 그래서 이제 이 지금 이와 그 관련해서 어, 언론에 보면은 러시아가 불법적으로 일반적으로는 침공을 했다고 그러죠. 그런 그, 그런 측면에서 봐서 그런지 주로 우크라이나가 땅을 빼앗겼다, 어, 되찾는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수복이란 말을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러시아 그 영토 수복이라는 그, 어, 그 표현은 요즘 내용에서는 찾기가 거의 힘듭니다. 매우 힘듭니다. 아, 찾아보, 아주 찾으면 찾아볼 수는 있어요. 있긴 있습니다. 그, 그런데 그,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 수복과 탈환 구분해 주시고요. 자, 마이, 어, 마이클 보너트라는 랜드 연구, 연구소의 한 분석관, 분석가, 분석관은 본지에 이 푸틴 대통령이 그 대응하는 그 방식은 을 보면 그 분명히 그 군사적인 그 상황의 상황인 것을 그 책임질 장군을 임명하지도 않고 그, 그보, 그, 그보다는 어, 국내 안보 그 사안에 대해서 그 국내 사안에 대해서 어, 치중을 그 하는 그런 모습인데, 어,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바는 이 푸틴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은 그, 그 어떠한 장군이라도 어, 승자로서 전투의 승자가 그 됨으로써 공로를 그 주장할 수- 하는 그런 그 어, 요소를 만들고 싶어 하지 않는다. 결코 그런 그 요소를 만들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 쉽게 말하면 어, 장군이 이, 이런 그 전, 전공을 올린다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아, 내가 잘했습니다. 그 나를 인정해 주십시오. 공로를 국민들에게 알린다거나 이런 상황을 싫어하는 독재자의 한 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 여기 묘사는 어, 푸틴은 그 어, 자기가 완전히 다 독식하겠다라는 그런 그 의미로서 여기서는 묘사가 됐다. 전반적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 랜드 그 Research and Development Corpor 그 이게 준말인데 그 국제적으로 유명하죠. Corporation은 원래 법인인데 랜드 연구소라고 합니다. 자, 임명과 비슷한 것들 보시죠. Nominate 후보 지명, 그다음 인준, 임명, 취임, 선서 취임, 내정, 인선, 기용, 그 다음에 어, 부임하다 이렇게 써주시면 조, 좋은 단어 그 어구입니다. 자, 기용은 어, 한 명이 있더라도 그 데려다가 어, 적재적소에 쓰면 되는 말입니다. Tap 최근 기사에서도 많이 그 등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security가 기본적으로 여기선 어, 국가 안보, 안보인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공동경비구역, 그 다음 security forces 보안군인데 이게 공군 쪽에서는 특이하게 어, 군사경찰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국제안보지원군, 어, 중국 공안, 요 외곽 경계, perimeter security, 그리고 sense of security는 그 안도감, 어, 개인적으로 그, 그렇고 국제 그 국가적으로는 안보 의식. 자, 그다음 안보 아, 보다는 대개 시장일 때는 보안 시장이 제일 많습니다. 보안 시장 그리고 어, 복수 형태로 가면 증권 시장 그리고 비밀 취급인가 비취인가 어, 경제 사회 보장 그리고 안정과 안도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 러시아가 그 우크라이나 그 공격에 대해서 대응을 어, 하는 건 어, 그렇게 효과적이지 어, 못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우크라이나군 병력은 어, 그, 이, 자신들이 어, 우선 최초로 그 쿠르스크 지역에 쉽게 횡단에 그 진입할 수 있었다고 했고, 어, 그리고 나서 신속하게 성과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음, 우크라이나의 그 우크라이나가 이뤄내고 있는 그 이러한 진척이 어, 급격히 그 러시아가 어, 저항을 공고히 하는 가운데 어, 둔화되고 있는 그 모습을 어, 보이고 있지만 그 러시아는 단지 그 몇몇 어, 마을만 탈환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최근에 러시아가 조금 어, 지지부진한 양상을 보이고 있는 그 전투에서 어, 그때를 이제 묘사하는 어, 지문인데요.
네. 자, 오늘은 어, 푸틴의 그 weak, weakness를 강조하는 내용의 어, 그런 지문 어, 좀 보면서 정리해봤는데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다든가 하면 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